안녕하세요. 들리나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 성우는 목소리 연기자라서 목소리로 캐릭터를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캐릭터의 이미지나 상황을 세세하게 그리면서 표현합니다. 녹음할 때 마이크와의 거리, 목소리의 크기, 호흡을 어떻게 넣느냐를 다 계산해서 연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간이 학교 운동장이고 정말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저기 앞에 가는 선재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크가 딱 여기 있으면 마이크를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부릅니다. 선재야! 같이 가! 이러면 그 공간감이 훨씬 잘 표현이 돼요. 근데 막 이제 주인공이 선재한테 갔어요. 선재가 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크 앞에 가까이 가서 선재야, 괜찮아? 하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선재가 많이 다친 것 같아요. 너무너무 걱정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그런 걱정스러운 호흡을 넣어서 마이크 앞에 가까이 가서 선재야, 괜찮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목소리 연기 정말 재밌죠? 저는 드라마를 볼 때 그 드라마의 영상을 보지 않고요, 목소리만 듣는 습관이 있어요. 그러면 목소리를 통해 이미지가 세세하게 그려져요. 그 캐릭터가 어떤 표정인지, 또 어떤 옷을 입었는지, 상황은 어떤지, 장소는 어떤지 상상을 하게 돼요. 근데 뭔가 이렇게 이미지가 매끄럽게 흘러가지 않는다, 그럴 땐 제가 그때서야 영상을 봅니다. 요즘 선재업고튀어를 늦게 봤는데요. 다 끝났더라고요, 벌써. <laughs> 근데 이 드라마가요, 과거와 현재, 현재와 과거, 현재였다가 갑자기 과거로 가고 막 시간을 초월해서 드라마가 전개가 돼요. 그래서 목소리를 듣는 재미가 정말 다른 것보다 월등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재미있고 아주 매력적입니다. 두 사람이 놀이공원을 갔어요. 놀이공원 관람차 안에서 하는 대사를 들어보면요, 선재의 현재 목소리를 듣고 있으면 사회생활을 어느 정도 한 듯한 단단하고 갖춘 듯한 말투지만, 과거의 선재는 주인공 소리한테 더 집중한 아주 솔직함이 느껴지는 목소리예요. 그럼 다음 장면을 목소리만 듣고 상상해 보세요. 이 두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삶의 경험과 연륜이 느껴지고 뭔가 복선이 깔린 듯한 그런 느낌이 목소리와 호흡에서 느껴져요.
당신이랑 엮이려면 죽을 각오 정도는 해야 되는 겁니까?
그렇다면요?
왜 말이 없어?
예뻐서. 너무 예뻐서 할 말을 잃었어.
두 사람의 목소리에서 10대 순수하고 맑은 감성이 느껴집니다. 저의 마음도 맑아지는 것 같네요.
이 드라마는 목소리에서 주인공의 나이대가 느껴져서 듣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서 얘기하는지 현재 선재인지 알게 됩니다. 과거 선재 목소리는 가볍고 경쾌하고 특히 맑아요. 그리고 말의 기교가 거의 없어요. 현재 선재 목소리는 무겁고 단단합니다. 선재업고튀어는 시간을 초월해서 사랑을 나누는 두 주인공의 로맨스가 볼만해요. 여러분도 저처럼 목소리만 들어보세요. 목소리를 들으며 상황과 표정들이 그려지면서 몰입감 있게 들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하나 더 도움되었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안녕.